금강으로 흘러가는 제민천을 걷다 보면 오래전부터 쓰여왔던 공간 속에 사람 냄새가 담겨있기도, 마주하는 골목 사이에 정겨운 이야기도 있다. 휴식을 취하며 봄내음을 느끼기도, 찬란했던 백제의 역사를 들어보기에도 좋은 오늘의 여행지는 공주이다. 이른 아침 버스를 타기 위해 터미널에 나와 있다. 공주에도 기차가 있다. 하지만 기차역이 도심과 동떨어져 있기에 버스를 선택했다. 공주 버스터미널은 공주와 관광지가 오목조목 붙어있다. 그래서 나 같은 뚜벅이들도 관광이 매우 편했다. 대부분의 관광지는 금강 남쪽에 있다. 고구려를 피해 금강 남쪽에 무사히 정착한 백제의 수도 웅진의 유적과 자연스레 발달했지만 도시 확장의 한계로 옛날의 모습만 남은 원도심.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가볼 곳은 공산성이다. 찬란했던 사 세기를 보내고 오 세기 후반, 백제는 고구려의 공격을 피해 지금의 공주, 웅진으로 수도를 천도했다. 도읍을 급하게 옮긴 터라 선택지가 없었고 험한 산세지형이 까닭을 대변해주고 있다. 공산성의 서문, 현재는 입구로 활용되는 금서루로 입장하면 성곽을 따라 산책하거나 직진해서 왕궁 터를 먼저 볼 수가 있는데 나는 성곽을 먼저 둘러보기로 했다.
다른 산성이나 성곽길을 봤을 때보다 조금 더 불규칙적으로 나 있는 거를 알 수 있고요. 공주의 도심 속에 있는 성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산속에 있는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울창한 나무가 도심을 가려 산사 가는 길 어딘가를 거니는 것 같았다. 이곳은 진남루. 서북루가 오늘날 입구로 사용된다면 진남루는 백제 당시 정문으로 사람이 드나들었다고 한다. 공산성의 북쪽에 있는 공북루, 금강을 등진 이곳에는 왕궁의 터가 있다. 숲길에서 나오자 멀리 보이는 금강의 장관. 여유만 있다면 멍하니 누워 하루를 보내고 싶었던 곳이다. 잔디밭을 따라 쭉 내려가다 보면 멀리로는 공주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공산정과 왕궁의 터가 있는 공북루를 마주하게 된다. 이 터 안에는 도로, 배수로, 연못 등 사람 살던 건물들이 있었다고 한다. 이 외에도 물을 저장하던 연못 연지와 마나루까지 자연을 조망하며 산책하기 좋은 공산성이다. 사실 백제시기 공산성은 돌로 지어진 석성이 아니었다. 고온흙과 모래흙을 쌓아 올린 토성이었는데 조선 때 석성으로 재건축하였다고 한다. 이렇게 공산성 관광을 마치고 다음 관광지로 향했다.
다음으로 방문할 곳은 무령왕릉입니다. 공산성에서 팔백 미터 거리에 있고 걸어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백제의 역사 유적을 묶어놓은 백제 역사 유적지구. 공주에는 공산성과 무령왕릉이 있다. 백제 무령왕이 유적지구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시 한번 도역하고자 했던 그의 업적을 기리는 것도 있지만 유일하게 주인을 알고 있는 백제왕릉 때문이기도 하다.
무령왕릉 초입에는 웅진백제 역사관이 있다. 도읍이 웅진이었던 웅진백제의 육십삼 년을 보낸 다섯 왕들의 역사를 마주할 수 있다. 입구에서 우리를 마주하고 있는 무령왕, 그 옆으로는 웅진백제 전시실이 있다. 만약 공주 여행 중 웅진백제의 흐름을 알고 싶다면 웅진백제 역사관을 가볍게 둘러보면 좋다.
백제 왕들이 잠들어 있는 송산리 고분군까지.
둘러보며 공부하기도 체험하기도 좋은 웅진백제 역사관. 다 둘러보고 나오면 무령왕릉으로 가는 길이 있다. 아치로 가려진 펜스가 무령왕릉을 연상케 한다. 이백 미터 정도 걷다 보면 나오는 무령왕릉 입구.
바로 위에 관람 안내 읽어봐 주세요. 위에 써있는.
대충 무령왕릉을 실제로 들어가 볼 순 없고 모형 전시관이 따로 있다는 이야기였다.
감사합니다.
처음으로 찾은 무령왕릉과 왕릉원 전시관, 무령왕릉과 송산리 고분군에 관한 이야기와 오 호분과 육 호분, 무령왕릉에 재현된 무덤을 들어가 볼 수 있다. 이곳은 돌로 만든 굴식 돌방 무덤 오 호분이다. 일 호분과 오 호분은 돌로, 육 호분과 무령왕릉은 이렇게 벽돌로 만들었는데 당시 중국에서 유행하던 무덤 양식을 가져왔다고 한다. 전시관을 나와 길 따라 올라가면 마주하는 무령왕릉과 왕릉원. 마주하고 있다 보면 왠지 모를 숭고함이 가슴속에 자리 잡는다. 무령왕릉 또한 현재 발굴을 진행하고 있었다. 무령왕릉 가장 아래에 있었던 백제연못에서 오래 걸어서 뭉쳐있던 다리를 풀어주고 다음 관광지로 향했다.
이렇게 유일하게 왕릉의 주인을 알고 있는 무령왕릉까지 방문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주 한옥마을에 잠깐 들릴 건데요. 그곳에서 족욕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무령왕릉과 국립공주박물관 사이에 있는 한옥마을. 숙박과 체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데 나처럼 일반 관광객도 이용 가능한 족욕장이 있다. 명부에 이름을 작성하고 들어가면 되는데 매우 뜨거웠다. 들어왔다 나왔다를 반복하지만 도저히 엄두가 나질 않을 정도의 뜨거움. 결국 물이 시원한 야외 족욕장으로 옮기고 나서야 다리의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았다. 족욕이 끝난 뒤
알밤 쉐이크 하나 포장할게요.
개운해진 다리를 이끌고 가볍게 산책을 하러 나왔다.
네. 족욕을 마치고 풀어진 다리로 산책을 조금 하고 있는데, 요 근처에 또 고마나루라고 해가지고 산책로 겸 관광지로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짐은 잠깐 맡겨놓고 고마나루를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공주라는 이름이 유래가 되었던 곰나루, 푸른 솔나무와 멀리 보이는 금강까지.
역사 여행을 하다 머리가 아프다면 잠깐 들렀다 가기 좋은 곳이다. 더불어 고마나루에는 곰사당이 있는데 금강에 빠져 죽은 암곰과 새끼의 원혼을 기리기 위해 사당이 세워졌다고 한다. 이렇게 고마나루를 끝으로 공주에서의 하루를 마쳤다. 아, 금강 북부에 있는 미르섬. 이곳에서 보는 공산성의 야경은 운치 있으니 밤에 잠깐 나오는 것도 추천한다. 아침 여섯 시 사십 분. 이른 아침임에도 불구하고 해가 쨍쨍하다. 얼굴이 타지 않게 조심조심 바르고 있는 선크림. 시청자분들도 타지 않게 잘 바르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부랴부랴 버스 타고 가고 있는 곳은 계룡산 갑사이다. 평소 하루를 늦게 시작하는 나지만 새벽 공기 속을 거니는 산속의 매력은 헤어나올 수 없기에 여행 때만큼은 일찍 일어나려고 한다. 아무리 이른 시간에 도착을 했더라도 못 본 것이 있다. 철이 지나버린 황매화다. 내년을 기약하며 고개를 숙인 황매화. 내년에는 조금 더 일찍 방문해 황매화 축제를 즐겨보기로 다짐했다. 어느새 도착한 절의 입구. 새소리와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 새벽에 이어진 산길은 고요한 아침의 나라 그 자체였다. 갑사가 보듬어준 자연 탐방로를 거닐며 어느새 절에 도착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 알록달록 연등옷을 입은 갑사. 선조가 만든 동종. 갑사의 중심에 있는 대웅전. 오방색의 처마까지 절에서 고요한 아침을 맞이하며 하루를 시작했다. 다시 돌아온 공주 시내. 내가 선택한 공주의 마지막 관광지는 원도심. 공주의 공유자전거 백제 싱싱공주와 함께 관광하기로 했다. 웅진백제부터 도심이 발달해왔지만 시가지 확장에 어려움을 느꼈던 공주는 금강 북부에 신시가지를 만들었고 제민천을 따라 형성된 옛 시가지는 저마다의 개성이 섞인 원도심이 되었다. 작은 도심 안에서 갈 수 있는 여러 관광지, 자전거를 타고 다녀봤다. 처음 방문한 곳은 공주 중동성당. 서양 중세기 고딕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공주 지역 최초의 성당이라고 한다. 이 성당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은 고전이다. 높고 뾰족한 종탑과 아치형 창문, 붉은 벽돌과 푸른 나무의 조화가 대비되어 고딕하다라는 느낌이 뭔지 몸소 보여주고 있었다. 원도심에는 붉은 벽돌의 고딕으로 지어진 또 하나의 건물이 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지어진 이 건물은 이전 읍사무소로 활용되었고 공주시로 승격되며 잠깐 시청이 되기도 하였다. 읍사무소 일 층에는 공주시 행정자료들을 전시해 놓았고 이 층에는 그때그때마다 다른 전시들이 운영되고 있었다.
다음으로 마주한 곳은 나태주 풀꽃 문학관. 시인의 정서와 이름에 걸맞게 뒷마당에는 다양한 풀꽃들이 나풀거리고 있었다. 주말에만 운영하기에 아쉽게도 내부는 못 들어갔다. 원도심 속 마지막으로 방문한 곳은 골목 속 어느 카페. 청량한 봄과 여름의 사이에서 골목에 오랫동안 상주해 있는 카페 루치아의 뜰이다.
주문 도와드릴게요.
밀크티 아이스로 하나 주세요.
네, 결제 나가실 때 하시면 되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십 년 전 만들어진 뜰에 있는 이 작은 집은 우연한 계기로 루치아 씨의 집이 되어 지금은 작은 카페로 자리 잡았다. 이곳의 주력 메뉴는 밀크티라고 한다. 바람이 적당히 선선했던 봄의 어느 오후, 루치아의 뜰을 마지막으로 원도심과 공주의 여행을 마쳤다.